네, 아, 집사람이 어딜 간다고 해서 오는 길에 태워다 줘 그래가지고 좀, 조금 일찍 나왔는데 생각외로 콜이 쓸만한 게 없는 거예요. 콜은 좀 많이 울리는데 상당히 무거운 콜들밖에 없고 좀 가벼운 콜이 없어가지고, 예, 뭐 단가, 뭐 착지가 별로면 단가라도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예, 그런 콜들만 떠서 어, 지금 한 삼, 사십, 삼십 분? 삼십 분 좀 넘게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능평리에. 어, 그래서 요 콜로 정했어요. 예, 정자동에 내려가는 콜인데 이십이 분 정도 운행하는 콜. <laughs> 예, 저는 요런 콜이 좋더라고요. 일단은 요런 콜로 좀 워밍업을 한 다음에 움직이고, 또 요런 콜 몇 콜 타가지고 일찍 움직였을 때는 좀 매출을 좀 이렇게 세이브 시켜 놓고선 장타로 움직이는 게 좀 좋더라고요. 그런데 일곱 시 오십일 분이나 됐어요. 벌써 한 일곱 시 십 분인가 이십 분쯤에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콜 타고 <laughs> 일단 정자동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자. 네, 음, 도착했고요. 이렇게 좀 가볍게 뛰는 게 좀 좋더라고요. 여기는 아예 이제 수내역이 더 가까운 곳이에요. 정자동인데, 음, 이 시간에 오, 생각외로 기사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네, 역시 이번 콜도 좀 가벼운 콜 또 타요. 음, 계속 가벼운 콜을 타니까 가벼운 콜이 타고 싶네. <laughs> 콜은 상당히 많아요. 많이 나오는데, 에이, 그냥 뭐 이거다 싶은 콜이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짧은 콜 타고선 잠깐 옮겼다가 또 타고 뭐 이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laughs> 네, 도착했습니다. 어, 뭐 금방 오죠. 예, 팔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 음, 지금 양쪽에 콜들은 상당히 많아요. 근데 확 이거다 싶은 콜이 없다. 아, 왜 이러지 오늘? 오늘 아무래도 이 선, 선택적인 문제가 생겨가지고 오늘 아마도 아무래도 죽을 쓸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내 뇌리를 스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일단 단가가 괜찮아서 음, 그 하감동 요거 한 이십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데 이만 구천사백 포인트. 요 콜 한번 타볼게요. 아우, 이 선택에 대한 어떠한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되게 오늘 되게 많네요. <laughs> 배가 불렀나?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아홉 시 십이 분밖에 안, 되, 안 됐어요. 일찍 나오니까 좋긴 좋네요. 그쵸? 예, 지쿠터 타고 가려고요. 어, 세 번째 콜은 하감동으로 가겠습니다. 하감동 위례입니다. 위례. 예, 좀 이따가 위례 가서 뵙도록 하죠. 위례 같은 경우도 이 시간대 가면 괜찮은 콜이 아마도 나와야 정상이죠. 근데 아마도 안 나올 때가 있어서 제가 뭐 꼭 나옵니다 이런 말씀 이제 못 드리겠어요. 예. 네, 도착했고요. 어, 여기 바로 밑에가 음, 저기예요. 여기 이제 스타필드라고 여기서도 콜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예전에 여기서 콜 잘 잡아갔는데 뭐 있으면 타는 거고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어, 위례광장하고 여기는 되게 가깝습니다. 이 시간대 여기 콜이 나와야 정상인데 뭐 어, 제가 원한다고 나오는 건 아니니까. 어. 네, 요즘 일산 가본 지가 좀 오래돼서 주엽동 하나 올라가서 어, 주엽동 한번 가보려고요. 음, 주엽동 강선마을. 음, 뭐 위치적으로 괜찮을 것 같고 열 시 삼십칠 분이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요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만에 일산에 왔네. <laughs> 네, 일산. 예. 많은 분들이 또 어려워하는 일산입니다. 저도 어렵죠 뭐. <laughs> 음, 여기서 또 어떻게 빠져나갈까요? 음, 자, 일단 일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백석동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지금 여기가 주엽동인데 옆에 정발산동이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발산동이 바로 옆이에요. 어, 기사분님들, 오, 장, 역시 예, 일산, 음, 야, 진짜 많으시네요. 음. 그렇다면 네, 일단 요 콜 탈라고요. 은평구 갈현동 나가는 콜인데 여기서 가는 거는 금방 가요. 그런데 이제 갈현동이 그렇게 좋은 콜지는 아니지만 이랬든 저랬든 서울에 <laughs> 나가는 거고 여기에 나가면 또 M버스가 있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은평구 갈현동, 예, 버스 타고 지나가다가 요걸 잡았네요. 음, 요콜 타고 은평구 갈현동으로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예, 예, 예. 그 앞에 서 있겠습니다, 고객님. 예, 차 찾았습니다. 네. 아, 예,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카카오뱅크죠?
네, 네, 네. 네, 여기서도 콜이 걸리네요. 예. 양천구 목동에 가는 콜 같아요. 예, 목동. 음, 이 정도면 뭐 여기서 금방 가잖아요. 또 목동도. 음, 금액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요 콜 타고 이제 움직여야죠. 예, 또 움직여야죠. 아, 여기가 엔 칠십삼 종점이네요. 엔 칠십삼. 음, 엔 칠십삼 종점. 음, 그렇군.
안녕하세요. 어떤 차죠, 고객님?
저, 전 제 차 이 차인데 이 차가 나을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 다음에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음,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어?
소주 한잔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예, 예, 예.
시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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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laughs> 예, 음, 도착했습니다. 음, 여기 이제 상가 건물형 아파트인가 봐요. 음, 여기에 제가 알기로는 여의도에 들어가는 버스가 살아있지 않을까? <laughs> 늦게까지 다니잖아요. 한번 볼까요? 금방 오죠. 예. 거기에서 또 요런 콜이 나올지 몰랐습니다. 여기, 여기 이제 목동, 네, 버스가 있어요. 요게 이제 영등포 파리공원 있는 데네. 여기. <laughs> 와봐야지 아니까. 음, 십 분 있다가 버스가 오네요. 여의도로 들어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여의도. 여의도나 뭐 영등포로 들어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좀 버스 기다리다가 또 콜 나오면 되는 거고. 요 버스가 참 늦게 다녀서 좋더라고요. 여기 들어오면. 예, 좀 이따가, 음, 여의도에서 뵙든 어디서 뵙든 파주 다율동. 네. 네, 파주 한번 가볼게요. 예, 파주 뜨네. 음, 파주 안 가본 지 오래됐으니까 오늘은 또, 오늘은 고양 쪽으로 한번 조, 저걸 하네요. 예. 음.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제가 한 십 분 내로 가겠습니다. 아, 한화프라자 지하 이 층이요, 고객님. 알겠습니다. 제가 십 분 내로 갈게요, 고객님. 네. 음주 단속으로 문제가 생겼나 봐요. 음. 오, 사람도 다쳤네. 뭐죠? 음. 시간이 없네. 오, 차가 되게 부셔지고, 음, 참.
네, 도착하자마자 또 콜이 하나 떴어요. 요게 이제 그 인천 서구 석남동에 가는 콜입니다. 요거는 이제 부천하고도 가까운 곳이에요. 부천 상동하고도 가까운 곳이라서 여기서 뭐 또 택, 택트를 하네 뭐니 그러는 것보다 콜이 하나 바로 떠가지고 요 콜 타고 요번엔 인천으로 갑니다. 인천. 네, 인천 서구 석남동. 어, 제가 석남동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석남동 같은 경우도 업자가 잘 형성이 돼 있는 곳인데 뭐 생각외로 빠져나가는 콜들이 상당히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그 지하 주차장에서 떠가지고 위치 구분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전화 드려서 보니까 나와서 보니까 아주 가깝네요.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너무 다행입니다. 거기 뭐 킥보드가 있는데 석남동 지금 여기서 가려면은 한 삼십이 분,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만 팔천 포인트 뭐 삼만 오천 원이니까 일단 나가봐야죠. 네, 좀 이따가 인천 서구 석남동에서 뵙도록 하죠. 아, 그리고 여기 참 예전에 저 여기 왔을 때 이제 여기 홈플러스 있는 데거든요. 그 다율동 요쪽이 이제 여기 콜포인트는 맞아요. 예. 저번에 왔을 때 여기서 저거 타고 갔죠. 아니요, 네, 가시면 돼요. 예, 예, 저게 있네요. 요 앞으로 저기 <laughs> 저게 지나가네요. 예, 셔틀. 저게 고양 나가는 걸 거예요. 고양 나가는 셔틀. 그래서 요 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우측, 우측하고 저쪽 건너편 해가지고 그쪽이 콜포인트로 알고 있고, 어, 그 당시에 제가 여기서 저기 그 평택 잡고 나간 데가 요쪽이에요. 다율동. 자주 오진 않, 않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정확한 막 지명이라든지 이런 걸 몰라가지고 일단 와봐야지 아는데, 어찌됐든 간에 요 옆에가 그때 이제 아마 저거 셔틀 타고 나갔을 거예요. 두 번째 왔을 때는 콜이 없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려고 그랬는데 바로 콜이 떠가지고, 예, 또 여기 오고 또 잘 맞나 봐요. 잘 안 맞는 데는 보니까 위례인 것 같아요. 위례가 이상하게 요즘 저랑 잘 안 맞더라고요. 예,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예, 그리고 기사분들 몇 분 안 계셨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기사분들 한 여덟 분 계시네요. 음. 예, 이랬든 저랬든 뭐 이런 데 왔을 때가 축복이야. 왜 그러냐면 콜을 고를 수가 없어. 일단 무조건 나가야 되니까. 예, 어찌됐든 좀 이따가 인천 서구 석남동. 석남동은 부평, 부평 저기 그, 어, 부천하고도 상당히 가까워요. 석남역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칠 호선 출발을 하잖아요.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어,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피곤한데요. <laughs> 음, 거기서 오는 것도 한 삼십여 분밖에 안 걸렸어요. 예. 좌우지간 뭐 빨리빨리 오고, 어, 꽉 막혀 있으니까 이제 빠져나와야 되니까 일단 빠져나왔습니다. 여기 성남동. 예, 아, 그렇게 얘기하던 성남동. 예, 여기 석남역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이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그냥 석남역 중심으로 해서 여기 뭐 합, 합정이라고 써, 써놓은 데 있죠? 요쪽이 좀 먹자예요. 예, 요쪽에서 콜이 좀 나오더라고요. 지금 들어오면서도 콜은 나오긴 나오는데, 음, 저기 검단에 가는 콜이었습니다. 예, 요 위에 가서, 아, 이제 커피 한잔 마셔야 되겠어요. 지금 이제 세 시 이십육 분. 예, 뭐, 음, 어, 계속 탔더니 되게 피곤한데요. 음, 네, 음, 여기 이제 성남동 먹자예요. 어, 지금 시간이 이제 세 시 오십사 분. 세 시 오십사 분인데, 음, 여기 이제 성남동에서는 어, 부천 상동이 그렇게 멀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서울이나 이런 데 나가지 않고 오늘은 이제 부천 상동에서 분당으로 가는 팔일공육 번 버스 있잖아요. 그 버스 타고 이제 퇴근하는 형식으로 하고, 네, 어, 여기 성남동에서 부천 쪽으로 넘어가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지하철도 한 사십 분 있다가 오고 그래가지고 요 콜 하나 타려고요. 십정동, 예, 부평구 십정동 쪽 가면은 되려 훨씬, 어, 저쪽 부천 쪽으로 가기, 상동 쪽으로 가기가 괜찮을 것 같아서 요 콜 타고 일단, 어, 십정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죠.
하세요.
네.
계좌나 불러주세요.
예, 어, 카카오뱅크고요.
삼삼삼삼 주셔도 돼요.
공이. 네.
네, 보냈습니다.
출발할게요, 고객님.
예, 예.
안중이네, 여기가. 그쵸?
안중이요. 그 청송 옆에요.
예. 그러니까. 네네. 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객님 다 왔습니다. 고객님 여기 맞으시죠? 네. 음, 어쩌다 보니까 여기 안중까지 오게 됐어요. <laughs> 예, 집에 갈 일이 태산입니다. <laughs> 그 꽉 막혀 있는 곳이 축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진짜 저기 뭐야, 아까 십정동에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 고객님께서 그 십정동으로 가는 콜 만 구천 원짜리 하나를 잡았는데 청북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안중 그 카카오로 요금을 보니까 육만 팔천 원이 최고가더라고요. 예, 육만 팔천 원이 프리미엄 콜값이라서 칠만 원, 그래가지고 합쳐서 구만 원 해가지고 십정동에서, 아, 아니 십정동이 아니죠. 성남동에서 십정동 들렸다가 여기 온 게 이제 구만 원짜리가 된 거죠. 뭐 금액은 둘째치고 일단은 거기가 꽉 막힌 곳이라서 뭐 지하철이나 일반 대중교통을 이용할래도 한 삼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 기다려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곳 안중에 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이제 집에 갈 일이 사실은 태산이에요.
이번 정류소는 공 이 삼 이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태평 아파트.
어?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 반이거든요. 네. 이렇게 이제 안중이라든지 이쪽 오면은 교통이 너무 나빠요. 포승 바로 옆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예, 포승에서는 또 저쪽 어디예요? 음, 그 수원까지 가는 그 버스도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워낙 이제 첫 버스가 늦게 나오니까 포승에서 제가 첫 버스 타고 집에 갈 때 되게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뭐 안 오기도 좀 아깝고 뭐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게 됐어요. 예. 오늘은 진짜 뭐 안 가든 이제 파주라든지 뭐 고양이라든지 요런데 하도 안 가가지고 또 오늘 또 그렇게 이제 가 본 거고, 음, 파주에서 이제 또 연계가 돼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인천까지 내려와서 인천에서 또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laughs> 이럴 줄은 몰랐네요. 어찌됐든 간에 북에서 남쪽까지 왔습니다. 평소 때 오기 힘든 곳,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어찌됐든 간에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벌써 이제 날이 샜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 집에 가면은 한 열 시 될 것 같아요. 왜 여기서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집에 가는 게. <laughs> 여기서 혹시나 이제 뭐 용인 가는 콜이 뜬다든지 그러면 정말 빨리 가는데 한 오십 분이면 가거든요. 그런데 지금으로선 두 시간 반, 집에까지 그래도 거짐 두 시간 반 이상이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죠. 뭐 우리 일이라는 게 어쩔 수 있습니까? 근데 안 오는 것보단 차라리 낫겠더라고요. 날씨가 유난히 추워져 가지고요. <laughs> 뭐 차 타고 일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네, 평택역에 왔고요. 오, 생각해보니까 화장실 갈 시간도 없었네. 음, 생각외로 안중에서 여기 나오는 시간이 생각외로 빠르네요. 음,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예. 저는 옛날에 포승 갔을 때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생각했는데, 음, 이랬든 저랬든 오늘 뭐 생각지 않게 이 인천이나 이런 데 가면은 꼭 저는 평택하고 인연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래서 지금 시간이 이제 아까 그 십정동에서 평택까지 오는데, 평택 그 안중에 오는데 한, 한 시간 정도 걸렸고, 뭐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뭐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가성비는 오늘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음, 이제 화장실을 가야 되겠어요. <laughs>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고요. 음, 오늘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 인생은 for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를 모셔. 다 되어가 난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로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